만 남았잖아요. 이 재살이라는 게 뭐예요? 장성살과 충이에요. 삼합을 이루는 장성살과 충을 맞는 거예요. 충. 그럼 대단히 중요한 시간이라는 거죠. 월살이라는 게 화개살과 충이잖아요. 그 다음에 역마살이라는 게 내 지살과 충이잖아요. 그 시간 되게 중요했잖아요. 그렇죠? 어우, 안 중요한 게 없네요. 안 중요한 게 없죠. 어제 밥 많이 먹었다고 오늘 굶으면 오늘 또 배고프죠. 항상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 되죠. 자, 그래서 이 재살, 재살이 왜 중요해요? 장성살과 충이 되잖아요. 자, 장성살과 충이 된다는 건 뭐예요? 내가 주특기로 가지고 있는 것과 저쪽 나의 경쟁자와 만나는 세상에서 그 경쟁자도 나의 주특기와 만만치 않게 그 경쟁자도 나타난다는 뜻이에요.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 경쟁자가. 자, 그럼 해볼만 하잖아요. 근데 엄매 여기 화개살을 제대로 못 보낸 사람은 여기서 삐그덕거릴 거 아니에요. 아니, 자기 노하우가 제대로 장착이 안 됐는데 센 놈을 만나면 내가 완전히 음맥이 주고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잿살에 망하는 사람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센 놈을 만나면서 그 놈이 시장을 장악하는 거예요. 나는 내가 내 노하우로 시장을 장악할 줄 알았는데 어? 내가 생각지도 못했다. 그래서 잿살이라고 한 거예요. 내가 생각했던 거면 잿살이라고 했겠어요. 이게 재난이란 뜻도 되고 재물에 뺏고 빼앗김. 재물을 내가 뺏고 빼앗김. 재물이라고 보시면 돼. 재물. 또 재난이라고도 보고 그런 뜻도 되는 거예요. 자, 나의 노하우가 여기 화개살을 거치면서 겁살을 거치면서 나의 노하우를 제대로 장착하지 못하면 이때 와서 완전히 깨진다 이거예요. 잿살에서 완전히 다 털어버린다 이거예요. 그런데 화개살, 겁살을 제대로 여기서 이겨내면 어떻게 돼요? 이 잿살에서 내가 시장을 장악한다. 내 거로 만든다. 누구 것까지? 남이 장악하고 있는 그 시장의 범위까지 내가 진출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시장에 내가 내 사업의 품목이 그 시장에 터를 잡는다. 어떨 때? 제대로 됐을 때 잿살 시기에 터를 잡는 거예요. 그 터를 잡으니까 이제 누가? 시대가 나를 도와주고 세상 사람이 나를 도와주고 이 천살의 시기가 되면은 그 터를 잡으니까 이제 천살의 시기가 온단 말이에요. 이 천살이라는 건 뭐예요? 때를 잡는다. 또 때를 못 잡는다. 그런 뜻도 되는 거예요.
마치 아기가 태어날 때를 잡아서 응애하고 태어나듯이, 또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미리 기초교육을 받죠. 자, 무슨 일을 창업하기 위해서 우리가 교육을 받잖아요. 또 무슨 새로운 공부를 하잖아요. 그 다음에 시대가 계속 변하니까 그 새로운 변화에 따라서 내가 뭐 인터넷이나 책으로 공부를 하잖아요. 아니면 외국에 유학을 간다든가. 그런 과정을 천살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운동선수라면은 전지훈련을 간다든가, 음악을 공부하는 사람이든 미술을 공부하는 사람이 더 넓은 세상으로 유학을 간다든가, 이런 것들을 다 천살이라고 해요. 천살이라는 것은 자기의 주체성, 자기가 무, 무슨 일을 할 것인가의 그 품목을 지살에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 보여주기 위해서 준비하고 공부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사주팔자가 좋거나 아니면은 그 겁살 재살을 좀 제대로 보낸 사람은 더 넓은 세상으로 가서 전지훈련을 한다. 유학을 한다. 더 높은 스승을 맞이해서 내 실력을 업그레이드 한다. 그런 뜻이에요. 천살이라는 게. 그런데 겁살과 재살을 제대로 못 보낸 사람은 뭐예요? 공부할 시간이 없잖아요. 공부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육체 노동을 하고 야간에도 일을 하면서 교통사고가 나고 안 좋은 날씨에도 남들이 싫어하는 그 노동 현장에 가서 남들이 전혀 하기 싫어하는 그 일까지도 내가 해야 되고 다치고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천살을 또 천재지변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살이 잘 나가는 사람한테는 더 넓은 세상에서 자기를 다듬고 자기를 포장하는 훈련이 되고 교육이 되고 또, 또 다른 세상에 지식을 덧붙이는 그런 멋있는 시간이 되지만, 이 겁살과 재살을 잘못 보낸 사람은 저 천살 시기가 가장 고통스러운 시기가 된단 말이에요. 자, 좋든 싫든 힘들든 어렵든 천살 시기를 또 이겨내면 무엇이 와요? 아, 내가 앞으로는 이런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가 또 결정이 되겠죠. 자, 이거는 그 시점에서 또 십이 년이 흘러서 여기다 십이를 더하면 이천삼십일 년에 지살 시기에 내가 또 다른 세상에 지살이 열리는 거예요. 이름은 똑같지만 이 천살 시기를 어떻게 보냈느냐에 따라서 이 지살의 모습이 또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이제 십이 년은 또 스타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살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살아있는 한 나의 모습을 세상에 알리는 에너지란 뜻이에요.
우리는 이 십이 년의 반복이라는 십이신살을 통해서 보다 자신을 멋있고 그러면서도 실속 있고 자기가 가지고 태어난 그릇을 제대로 발휘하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고 싶잖아요. 자기가 자기를 만드는 거예요. 남이 만들어주는 거는 결국에는 곁가지예요. 결국에는 자기가 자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자기를 만드는 에너지의 기준점이 이 십이신살이라는 거예요. 명리학에서는. 이 십이신살의 내용을 시간 속에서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주인공은 자기 자신이어야 돼요. 자기 자신이 이 신살의 내용물을 만들어 가셔야 돼요. 여기 신살의 내용물이 있는 단어를 외워서 어? 지살의 해에는 어떻대, 월살의 해에는 어떻대, 그러니까 좋아 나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세상이 간단하게 흘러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태어난 날에 내가 월살을 갖고 있느냐 망신살을 갖고 있느냐, 그것이 분명히 그릇으로서 좋은 역할은 하지만 어차피 우리가 이십사 년, 삼십육 년 십이신살을 세 바퀴 정도 돌면은 어차피 그 십이신살을 세 번씩은 겪는단 말이에요. 최소한 세 번은 겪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세 번 정도 겪어보면은 어느 정도 자기 그릇의 내용물과 자기의 장단점을 파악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또 반복된 실수를 하고 반복된 잘못을 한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이 십이신살의 흐름의 내용을 몰라서 그래요. 이 십이신살의 내용을 앞으로 우리가 공부하면서 자꾸 의미 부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시간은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놓치시면 안 돼요. 이 시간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소중하다. 하루가 소중하고 한 달이 소중하고 일 년이 소중하다. 그런데 그 일 년의 전체 계획표는 이 십이신살을 기준으로 올해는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구나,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구나, 이거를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돼지띠, 토끼띠, 양띠의 십이 년 십이신살을 완성해 봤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다른 띠의 십이신살을 완성해 볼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